옛날에 사사시대가 저물고 왕정시대가 들어서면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이라고 하는 베냐민 지파 사람을 이스라엘 왕국의 초대 왕으로 세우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에게 딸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그 딸의 남편이 누군가 하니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자기 사위로서 너무 인기가 높다 보니까 장인이지만 이 사울이 겁이 난 겁니다. 혹시 내 사위가 나를 배반하고 내 왕위를 넘보는 것은 아닌가? 혹시 나를 배척하고 왕 되려고는 하지는 않을까 싶어서는 겁을 먹고는 자기 사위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바람에 이 사위인 다윗은 몇 번이나 죽을 뻔 하는 고비를 넘깁니다. 자기 장인이 수색을 하고 그리고 창을 던지고 아주 위협을 하고 하는데 극적으로 내 목숨을 몇 번 건졌습니다. 이러다가는 이제 내가 죽겠다 싶어서 다윗이 이제 그 왕궁에서 탈출합니다. 그래서 자기 부인과 생입을 하고 이제 피신을 하게 되어졌는데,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은 장인이 이쯤 되다 보면 자기 사이, 내 사이 불쌍하다 하고 내버려 둬야 되는데, 그런데 이 장인되는 사울 왕은 군인들을 보내가지고는 사울을 잡아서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땅끝까지 쫓아서 다윗 찾아 삼만리. 그래서 군인들을 풀어서 이제 다윗을 추격을 하는데, 이 사위인 다윗은 살기 위해서 이곳저곳 도망을 쳤습니다.
그런데 그만 한 번은 도망가지 말아야 될 곳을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도망 잘못 쳤다 그 말입니다. 어디로 도망쳤나니까 이웃 나라로 이제 도망쳤습니다. 이 나라 안에 있으면은 안 되겠다 싶어서인지. 그래서 이제 이웃 나라로 도망가면 내 장인이 더 이상 나를 잡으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의 나라에까지 뭐 군대를 파견해서 뭐 잡을 수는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갔는데, 그래서 이제 정치적인 망명을 이제 하게 되어지는데, 다윗이 이제 조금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내가 정치적인 망명을 하면 그 나라가 나를 받아줄지 하는 여부를 좀 알아보고 가야 되는데, 뭐 성급하게 그냥 받아주겠지, 또 혹은 아니면 이판사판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자기 그 나라와 원수지간인 나라, 그것도 대대로 원수지간인 나라인 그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그 블레셋 그 나라의 그 아기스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그 아기스 왕이 다스리는 바로 그 나라에 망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만 생각하고 두 개를 생각하지 못한 다윗의 어린 생각이었다 봐집니다. 왜냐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그렇지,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지, 이 나라만큼은 가면 안 됩니다. 다른 나라는 몰라도, 이것은 이 나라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나라입니다. 다곤신을 섬기는 그런 나라인데, 하나님을 섬기는 이 다윗 왕이 우상 나라를 섬기는 그 나라에 가서 정치적인 망명을 한다. 그래서 그 나라에 참 장군이 돼가지고 그 우상을 위하는 그 나라를 위해서 싸운다 할 때 이게 말이 되냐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나라와 이제 싸워야 되는데, 이것은 인간으로서 해야 할 짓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다급하고 아무리 위급하다 하더라도 차라리 이스라엘 나라에 죽임을 당했으면 당했지, 그렇게 이제 하면 안 됐는데, 그래서 사람이 참 어려워도 채통을 지키고, 그리고 참 해야 될 행동은 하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은 안 해야 되는데, 또 거기다가 이 다윗은 이 망명하면 안 되는 또 다른 이유 하나는, 그 나라가 자기가 얼마 전에 죽였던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골리앗 장군의 고향입니다. 골리앗 장군이 태어났던 그 도시인데, 그 도시 사람들은 이 다윗과 철저하게 원수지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가면 안 되도록 되어져 있었던 것인데 무엇을 믿고 갔는지 아무튼 용감하게 그 도시를 가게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닌 게 아니라 우려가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그게 뭔가니까 그 나라 신하들이, 바로 이 블레셋 국가의 그 신하들이 다윗을 좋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굉장한 인물인데 그러므로 이런 인물을 살려두면 안 된다. 그러므로 제거하자. 기회는 이때다. 이 바람에 다윗은 아주 큰 위기를 맞게 되어집니다. 이제 꼼짝하고 죽임을 맞이해야 하는 그런 처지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블레셋의 그 아기스의 신하들이 그 왕에게 잘 좀 판단해보라. 그렇게 이제 아랜 것입니다. 자, 이러므로 이제 다윗이 죽게 되어졌는데, 자, 이것은 아마 다윗이 기도하지 않고 간 것이 확인이 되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들으십니다. 좀 기도했다고 한다면 하나님 그거 가면 안 된다. 다른 곳으로 피신해라 하고 그렇게 지시를 해주셨을 것인데, 기도도 안 해보고 이제 그렇게 가는 바람에 막 큰 이제 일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목숨을 건지고자 그렇게 온 것이 이제 목숨을 잃는 사형장이 이제 되어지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자 이 다윗은 심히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이 심히 두려워했다는 이 말은 심히 떨었다는 말인데, 막 간담이 녹고 살이 벌벌 떨리고 실신할 정도로 공포가 몰아치고, 그래서 오늘 본문 사무엘 그 하 21장 12절에 보시면, 그날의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목숨이 날아갈 판국이 되니 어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벌벌 떨었는데, 그런데 그날따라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지 다행으로 그날을 무사히 넘겼습니다. 아마도 아기스 왕이 좀 생각이 좀 필요했던 걸로 봅니다. 다윗을 내 부하로 삼을 것인가? 아니면 내 신하들의 말대로 죽여야 되는 것인가? 좀 깊이 생각을 하려고 그 자리를 일단 물렸습니다. 물렸는데, 이 다윗이 이제 그 자리를 물러나서 다른 곳에 가서 이제 감시를 받고 이렇게 이제 생활을 거기서 이제 시간을 보내게 되어지는데, 그때서야 지정신이 좀 들었는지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죽겠다.
틀림없이 내 목숨 내가 보장받을 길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기서 내가 탈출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어지게 됩니다. 요 탈출 경위에 대해서는 사무엘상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 13절과 15절에 보시면 다윗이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끄적거리면서 침을 수염에 흘리면서 그렇게 행동을 했고, 그래서 이 아기스가 다윗이 미친 줄로 알고 추방시켜버렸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시편 34편에서는 다윗 자신이 어떻게 해서 미친 채 하게 됐는지 하는 그 동기를 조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서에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한 걸로만 생각하는데, 사실 이제 시편 이 34편에 보면 다윗이 그 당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시를 쭉 기록하면서 어째서 자신이 미친 채 하게 되어졌는지 하는 그 경위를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습니다. 자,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정치적인 망명을 신청한 이 다윗에게 아기스의 신하들이 좋지 않게 봤습니다. 그래서 죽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시를 받으면서 이제 어느 성내 한 곳에서 왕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 그랬죠. 이에 다윗이 이대로 가면 죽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행동이 뭔가 하면은, 행동이 뭐냐면 시편 34편 오늘 우리 본문에 보시면 4절에 그때 다윗은 여호와께 간구를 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간구를 했다. 그리고 잠시 물러나 있는 동안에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간구했는데, 그런데 이 간구를 하매 하나님이 응답을 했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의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다윗, 이 아기스의 결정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기스가 이제 다윗을 처형해라 하면 이제 사형을 시키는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이런 죽음의 앞에서 하나님께 간구했다 그랬는데, 여기 간구했다는 말은 뭐냐면 히브리 말로 다라시라는 용어입니다. 다라시라는 이 명사인데, 동사인데, 이 다라시라는 용어의 의미는 뭐냐면 도움을 얻으려고 하나님께 문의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도움을 얻으려고 하나님께 문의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질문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질문했더니만 하나님이 나에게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주셨다 하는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내 말 좀 들어보세요. 내가 목숨 건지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사실 여기 오면 안 되는데, 근데 여기 내가 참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여기 오기는 왔는데, 여기 온 것은 내가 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와서 보니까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꼼짝없이 지금 죽게 되어진 그런 지금 상황에 내가 놓여지게 됐습니다. 지금 이 위기를 내가 좀 벗어나야 되겠는데, 여기서 지금 내가 탈출을 해야 되겠는데 나는 아무런 지혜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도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계획이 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한다면 그 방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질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기서 내가 빠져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탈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좀 제발 좀 나에게 방도를 가르쳐 주어서 나로 하여금 좀 생명을 다시 얻게 해 주십시오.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보면 우리가 절망이 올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절망 중에 있습니다. 지금 내가 깊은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내가 큰 고통 속에서 이대로 내 생명이 끝날 수밖에 없는 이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제발 한 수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여쭈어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여쭤봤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탈출할 수 있겠습니까? 예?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내 목숨이 지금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빠져나가야 됩니다. 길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 물었더니만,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즉각으로 응답하더라는 것입니다. 즉각으로. 이게 참 4편 4절의 그 내용입니다. 여기 응답했다는 히브리의 동사는 그 뜻의 소원을 들어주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뜻의 소원을 들어주다. 이 다윗 소원을 들어준 겁니다. 근데 소원을 들어주는데 어떻게 들어준다 하니까 아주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더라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하나님께 물어보다 안 하고 거기 갔습니다. 그러니까 좀 꾸중하면서 말이지, 이 다윗아, 네가 여기 와서 되나? 큰일 났네. 니 어쩌려고 여기 와서 일 안 하고. 하나님께서는 아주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아, 지금도 큰일 났구나. 그런데 여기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 하면서 가르쳐 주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34편 4절에 나오는 응답하시고 하는 그 내용의 뜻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 가르쳐줍니다. 탈출하려고 하면 요렇게 해라 하고 하나님이 다 가르쳐줍니다.
그러면서 다윗 하면서 소곤소곤 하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너 그들 보는 앞에서 미친 척 하면 돼. 그리고 구체적으로 다 가르쳐 줍니다. 미친 척 하면 된다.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하면서 너는 왕궁문에 가거들랑 문을 막 꽝꽝꽝꽝 치고, 예? 그리고 막 그 문에다가 막 손톱을 가지고 팍팍 끌고, 예? 거기다가 막 손을 가지고 막 글자를 막 쓰고 막 그러면서 막, 예? 눈동자는 완전히 그냥 흐리멍텅하게 그렇게 하고, 거기다가 침을 줄줄줄 흘리면서 수염을 흘리면서 더러워서 못 볼 정도까지 그렇게 춤을 그냥 흘려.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수동으로 흘리라는 것입니다. 이게 수동으로. 그래서 정치 빠진 그런 행동하면서, 그리고 막 귀신 웃는 울음 같은 그런 히히 하면서 웃고 해 하면서 웃고 막 그렇게 해라 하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요게 이제 응답했다는 그런 내용의 뜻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라는 그 지시대로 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사무엘상 21장 13절에 보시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이 지시대로 다윗은 그 시간부로 그들 앞에서 갑자기 그 행동을 변했다 그랬습니다. 여기 변했다는 말은 행동을 바꿨다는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예, 한마디로 미친 척 했다는 것입니다. 광인이 됐다라는 그런 의미의 뜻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대문을 이렇게 끄적거리는데 대문을 꽝꽝꽝꽝 치면서 막 그냥, 온 지금 성내가 막 소란하도록 만들고 왕궁이 소란하도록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막 그거다가 막 손톱이 피가 날 만큼 막 그냥 그 문을 막 끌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 문이 막 새길에 있으면 엉망진창 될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막 그 왕궁 문에다가 막 이상한 글자를 막 써대고 막 광문을 부린 것입니다. 예. 누가 봐도 미친 사람이라 인정될 만큼 그렇게 완전히 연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침도 막 일부러 질질질질 흘리고, 말씀드렸지만 막 더러워서 보지 못할 만큼 막 수염에다가 완전 춤이 막 묻어가지고 엉망진창이 되어져 버리고 이렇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아기스가 그 신하에게 보고를 받습니다. 왕이여, 다윗이 미친 것 같습니다. 한번 왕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왕이 가만히 살짝 보니까, 아, 이건 틀림없이 미친 게 하는 짓이다. 저 꾸민 행동이 아닌 것 같다.
일부러 하는 행동이 아니다. 틀림없이 다윗이 자기 장인한테 쫓김을 받으면서 정신이 헷가닥하고 돌아온 것 같다. 그러면서 이 아기스가 겁이 탁 났습니다. 어떻게 겁이 났나 하니까 옛날에 그 고대 그 중동 풍습에 보면은 미친 사람은 귀신이 들어가서 미친다. 이런 하나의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귀신이 들어가서 미친다. 그러니까 이 다윗에게 귀신이 들어가서 지금 미쳤다는 이런 어떤 하나의 생각을 하게 되어졌고, 그래서 그런 사람하고는 절대 이렇게 상종하지 않습니다. 왜냐니까 그 사람이 들어갔던 그 귀신이 내한테 돌아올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사람을 기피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굴도 쳐다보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의 귀신이 나를 덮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아기스에게 들면서 다윗을 기피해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기스의 이런 하나의 약점을 딱 이용해가지고 미친 척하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다는 이런 어떤 하나의 아기스의 약점을 이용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이런 것을 보면 어떤 누구도 그 머리로서 상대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지혜는 너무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아기스가 그 신하들에게 뭐라 합니까? 오늘 사무엘상 21장 14절에 보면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은 미쳐가기로다. 지금 강권해서 지금 미쳐서 날뛰고 있다. 이렇게 미쳐서 날뛰고 있는 사람을 왜 너희가 나에게로 데려왔느냐? 이 말의 의도는 뭡니까? 왜 데려왔느냐? 이 말의 의도는 뭡니까? 꼭 데려와야 되나? 너희들이 알아서 그냥 추방해버리면 되지. 그런 판단도 없이 내가 꼭 광고하는 그것을 왕이 돼서 봐야 되나? 하면서 이제 나무란 것입니다. 그렇게 센스가 없나? 그렇게 판단력도 없냐? 저렇게 광고하는 사람 내 앞에 데리고 오면 내가 어쩌란 말이냐? 너희 수준에서 알아서 추방하면 되는 문제 아니냐? 내가 강구하는 모습 보고 꼭 기분 잡쳐서 내가 꼭 추방한다는 그런 말을 해야만 되나? 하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21장 15절에 보면 신하들에게 또 이렇게 말했다 그랬습니다. 너희가 왜 그를 나에게 데려왔느냐? 나에게 미친 자가 모자라서 데려왔느냐? 너희가 이 자를 너희들이 데려다가 내 앞에 미친 짓 하게 하느냐? 내가 꼭 미친 짓 하는 그런 사람의 미친 짓을 굳이 봐야 되나? 예? 그러면서 그를 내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다른 말로 하면 왕궁에, 내 왕궁에 꼭 저런 자까지도 들어야 되느냐? 예? 들어와 있어야 되느냐 하면서 역정을 내면서 저 미친갱이를 내쫓아라. 그렇게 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쫓습니다. 그 다윗이 이제 딱 그래서 노임을 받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혹시라도 정탐을 해가지고 자기를 다시 체포할까 싶어가지고는 아주 바로 안 갑니다. 바로 안 가고 거기서 아주 조심해서 계속해서 미친 행동을 하면서 기회를 딱 보고 있다가 슬그머니 도망쳐 버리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사무엘상 21장 1절에 보면 거기 나옵니다. 거기 다윗이 도망했다 그랬는데 그 도망했다는 이 단어가 마라트라는 말인데 살그머니 도망갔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밤중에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다윗이 이렇게 도망을 쳤다는 것입니다. 완전 탈출한 겁니다. 이제 여기서 막무가내로 그냥 막 나가라 간다고 그냥 쫓아 도망갔으면 다시 아마 말을 타고 와가지고 잡혀가지고 아마 처형당했을 것인데 조심해가지고 그래서 탈출해서 나와가지고는 그래서 유대 땅 아둘람 쪽으로 굴 쪽으로 피신을 해갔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를 기억하면서 이 위기에서 건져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은덕을 잊지 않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자기에게 어떻게 일을 한 것에 하라고 한 것을 좀 알리기 위해서 시를 하나 기록했는데 바로 그 시가 시편 34편입니다. 거기 다윗은 미친 척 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미친 척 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였다는 것입니다. 내가 머리가 똑똑해가지고 미친 척 해가지고 살아나고 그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시편 34편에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34편 4절 한번 다시 보시면 다윗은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가 나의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다윗을 모든 두려움에서 건졌는데 여기 두려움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메꾸라라는 말인데 두려움의 대상, 무서운 것에서 두려움의 대상 누굽니까? 바로 아기스 왕 아닙니까? 말 한마디만 하면 지금 목이 떨어지는데 이 두려움의 대상에서부터 나로 하여금 구출해 주었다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 그 지혜로 다윗은 목숨을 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은 미친 척 했기 때문에 살아난 것만은 아닙니다. 보통 보면 미친 척 했기 때문에 살아났다고만 생각하는데, 그런데 미친 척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미친 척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그 미친 척 하는 것을 속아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이지만은 아무리 다윗이 미친 척 해도 연기를 잘해도 아기스 왕이 만약에 안 속아 넘어가면 이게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나는 속였는데 상대가 안 속아보세요. 결국 목이 날아가지 않겠습니까? 더 나쁜 놈이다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했다는 것입니다. 아기스 왕으로 하여금 필연 미친 사람으로 이 아기스의 눈이 그렇게 보이도록 하나님이 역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기스의 그 마음을 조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연극하고 있는 이 다윗이 연극하는 줄로 모르고 사실인 줄로 알도록 아기스의 마음에 그렇게 속아 넘어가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 바람에 탈출하게 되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목숨이 위태로운 일을 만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첫 번째 할 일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따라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잘 따라야 합니다. 오늘 다윗도 그렇게 잘 따랐다 했습니다. 그런데 따르지만 하나님이 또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줘야 된다는 거. 그러므로 우리가 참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하고 공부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공부하고, 또 기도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도와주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 도와줘야 된다는 거. 나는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밤샘 했습니다. 그런데 시험 공부한 것이 하나도 안 나와 버려보세요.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게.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그 공부한 것이, 그 전날 공부한 것이 시험에 쭉 다 나와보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을 공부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열심히 참 기도했지만은, 그래서 열심히 전도했지만은 하나님이 그 전도에서 열매를 맺도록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몸 관리를 잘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이여 부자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부자 되는 방법을 쭉 가르쳐 주셨는데 그대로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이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그 시간에. 그래서 우리가 노력해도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가르침이 바로 이겁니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탈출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탈출할 수 있도록 그 상대방이 다윗을 놓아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와 환경을 만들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하시고 올 한 해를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 여러분들에게 아마 좋은 일도 주시고 기쁜 일도 주시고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어렵고 힘든 상황도 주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를 구해가지고 이 위기를 잘 벗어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질문할 때마다 하나님이 세미하게 응답을 해주시는 그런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실천해 나갈 때에 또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 계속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계속해서 아버지는 지금도 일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문제 해결 잘 받아서 승리하는 2019년도 한 해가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